후수 기마, 선수 기마입니다. 맞상장기입니다. 졸 열고 마 올라가고요. 포가 넘고 병을 열고 상이 올라갑니다. 마 올라가고 병을 열고 상이 올라가고요. 상으로 상을 잡아주고 왕을 내려서 수비를, 여기 양득을 하겠다고 와가지고요. 양득하겠다고 와서 일단 붙여주고요. 포로 잡고 말을 잡습니다. 살을 올려주고요. 이걸 올렸는데 포로 상을 잡습니다. 포를 잡으면 포가 차를 잡으니까요. 차가 말을 잡고 잡습니다. 살을 올려주고요. 면포를 하면 마로 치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마한테 면포를 하면 마로 치고, 그리고 병이 걸려 있어서 병을 지켜줍니다. 왕을 옆으로 해주고요. 상을 달라 그래서 상을 잡으면 뒤에 말을 잡겠다고 합니다. 상은 뒤로 빠져주고요. 포가 넘습니다. 상이 올라가고요. 포로 말을 잡고 여길 잡겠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포가 옵니다. 포가 오니까 이쪽 조를 차로 잡을 수 있고요. 포가 가고, 포가 간 이유는 차가 이쪽으로 가고 싶어서입니다. 이쪽으로 갔을 때 붙여서 지킬 수 있으니까 포로 치겠다 이겁니다. 차가 가서 조를 달라고 하고요. 잡습니다. 잡고요. 차가 내려오고 포가 갑니다. 마가 나왔고요. 차가 말을 달라고 하고요. 이쪽 조를 붙이면 포로 치니까 이쪽으로 올립니다. 포가 가서 조를 달라고 하고요. 쌍을 붙입니다. 잡아주고 포장을 불러서 피해줍니다. 마가 피해서 포를 달라. 그냥 잡으면은 <laughs> 포를 잡을 때 장군의 장기가 끝이 납니다. 그런데 포장을 부르고요. 마가 막습니다. 그래서 조를 잡으면서 실수를 한 겁니다, 제가. 그래도 대세의 영향은 없습니다. 이때 포로 말을 그냥 잡아주고요. 조를 달라고 해주고 마가 들어갈 때 조를 잡습니다. 마가 이쪽으로 왠지 나올 것 같아서 차가 가서 기다립니다. 진짜로 마가 나왔고요. 말을 잡아주면서 장기를 마무리합니다. 포 하나로는 이길 수가 없고요. 병들이 올라가고 산까지 가면은 완승도 잘하면 나올 수 있는 장기입니다. 물론 그 전에 점수로 마무리는 될 겁니다.